함수 에프엑스, 자, 이차 함수입니다. 함수 g를, g는 a를 기준으로 나눠놨네요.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모든 실수 a 값의 곱을 구하시오. 가, 방정식 에프엑스는 영은 열린 구간 영, 이에서 적어도 하나의 실근을 갖는다. 자, f 함수가 이차 함수죠? 이거 보면은, 아, 이거 꼭지점이요. 이렇게 보면 x제곱 이거 묶어보면 x 빼기 팔 이렇게 돼서 근이 영과 팔이죠? 사이가 사. 대칭축이 사에 있는 겁니다. 이렇게 사에. 사에 있기 때문에 영과 이에서 영부터 이 사이에서 적어도 하나의 실근을 가지려면 이차 함수가 이런 식으로 그려져야 되겠죠. 요거밖에 없어요. 그러면 영일 때는 양수가 나와야 되고요. 이를 대입했을 때는 음수가 나와줘야 됩니다. 자, 에프 영은 양수, 에프 이는 음수. 그러니까 영을 대입해보면요. 영 대입하면 a 나오죠. 그래서 a는 양수가 돼야 되고요. 이를 대입해보면요. 이의 제곱 사 마이너스 십육 플러스 a. 이게 음수가 돼야 돼요. 그리고 마이너스 십이가 넘어가면 a는 십이보다 작다. 둘 다 만족해야 되니까 a는 영부터 십이 사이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함수, 자, 함수의 곱이 a에서 연속이다 그랬어요. 이거는요, 우리 곱, 함수의 연산에서 볼 때는 연속인 것들끼리요. 사측 연산을 해주면요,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 다 해줘도 결과적으로 다 연속이 돼요. 연속이 되는데, 자, 요 성질 좀 볼게요. 연속인 것과 불연속을 곱했습니다. 이것이 연속이 되기 위해서는요, 연속이 되기 위해서는 이 연속인 것의 값이 영으로 가야 됩니다. 그 내용은 앞에서 많이 설명했으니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x는 a에서 연속이 돼야 돼요. 근데 이 f 함수는 이차 함수죠. 이차 함수는 뭐 전 구간에서 다 연속이에요. 자, 연속이고요. 이 g 함수를 보면은 지금 a에서 나눠놨죠. 자, a를 기준으로 볼 때 일 차 함수도 연속이고 이것도 어차피 대입해도 이 차 될 거기 때문에 연속입니다. 그러니까 불연속이 될 가능성은 a에서만 불연속이 될 가능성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요, 이가 곱한 게 연속이 되는 경우가 연속이고 얘도 연속이 되면 만약에, 그죠? 당연히 연속이 되겠죠. 이런 경우도 가능하고, 얘가 연속인데 지금 얘가 불연속이 됐어요. 지엑스가 불연속, 불연속인데 이때도 연속이 되려면 이때는 조건이 요 값이 영으로 가면 또 전체적으로 볼 때도 연속이 되겠죠. 이 두 가지 경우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각각을 해보면요. 연속, 연속. 자, a일 때 연속이 돼야 되니까 요 함수가 연속이 되면 됩니다. g함수 자체가. 자, g함수가 연속이 되려면요. a를 대입했을 때 이거 함수값과 우극한이네요. a를 대입해보면 이에이 더하기 오에이니까 칠에이. 자, 이 값과 그 다음에 여기에 a를 대입했을 때 값이 같아져야 되겠죠. a 플러스 사를 대입을 합니다. 그러면요, 여기다 대입할까요? 자, a 플러스 사 이렇게 나오고요.
요 뒤에 거는 a 마이너스 사 나오고요. 뒤에 플러스 a가 있죠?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요게 a제곱 마이너스 십육인데 이거 a 먼저 쓸게요. a 마이너스 십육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넘겨서 정리를 해보면 a제곱 마이너스 육 에이 마이너스 십육은 영. 이거 a, a 인수분해 해보면요. 이, 팔은 십육이 마이너스 플러스 a 값이, a 값이 마이너스 이거나 또는 팔 이렇게 돼, 나오면은 이 함수 자체가 연속이 되기 때문에 당연히 곱한 게 연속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요, 자, 이 경우요. 자, 이건 불연속, 즉 a가 마이너스 이와 팔이 아닌 경우는 불연속이 될 거예요. 그 경우는 요 값이 영이 되면 됩니다. 요 값이, 요 연속인 f 함수가 영이 되면 되기 때문에 자, a를 대입해 보면요. 여기 a 대입하면 a제곱 마이너스 팔 에이 플러스 a, a제곱 마이너스 칠 에이가 되겠죠. 자, 이 값이 영. 자, 이거는 a로 묶으면 바로 a 마이너스 칠이 영이니까 a 값이 영 또는 칠 이렇게 나옵니다. A 값이 이렇게 네 개 있는데요. 아까 조건이 요 가조건 있었죠? 가조건 때문에 영과 십이 사이에 있어야 돼요. 그래서 영과 십이 사이에 있는 게 마이너스 이 안 되고요. 팔은 되네요. 영도 안 되고 칠 되네요. 팔과 칠만 됩니다. A 값의 곱을 구하라고 했기 때문에 오십육이 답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